기변했습니다. 지숙이 아니다. 요즘엔 닌숙이라고 하더라고요. 닌숙이 기변. 중고로 구매했어요. 중고로. 이뻐. 역시 디자인은 가와사키. 아주 깔끔해. 자, 얘기해보자. 자, 부사 타다가 투어러로 기변한 이유. 자, 우선 부사를 한 2년 정도, 2년 반 정도 이제 타고, 키로수는 한 25,000km 타고 부사를 아쉽게 보내줬지. 부사 정말 좋은 차야. 명차야, 명차. 정말 몇 가지 흠이 있긴 하지만 부사 정말 좋은 차인 것 같아. 부사 타면서 우선은 부사에 대해 좋은 점과 나쁜 점, 이런 걸 한번 얘기해보면, 부사, 역시 오버리터답게 되게 잘 나가고 편해. 이렇게 스포츠 바이크를 타는데 R차는 너무 힘들다 하는 사람한테 이제 부사는 아주 좋은 선택지지. 기존에 이제 내가 타던, 난 GGR 1400을 탔는데 그거를 이제 대체할 수 있는 게 부사밖에 없어서 난 부사를 기변했는데, 역시 그 오버리터의 매력이 되게 넘쳐 넘쳐. 엄청 좋아. 오버리터가 매력 있어. R차를 타고 싶은데 R차가 너무 힘든 사람들, 그리고 투어를 많이 다니는 사람들, 그 사람한테는 정말 선택권이 그런 오버히터밖에 없는 것 같아. 근데 그런 게 좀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지? 이제 뭐 유로 때문에 못 나오지? 못 나오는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부사를 탔는데, 부사 우선 오버리터답게 잘 나가고, 코너링 엄청 좋고, 시트고 낮고, 내가 키가 173인데 173이 타기에도 전혀 무리 없는 시트고, 장거리 가기에도 전혀 무리가 없고, 편해. 부사 정말 편해. 장거리 가기에 무리 없고, 핸들링 좋고, 디자인도 이쁘고, 디자인도 되게 잘 나온 것 같아. 전자장비들 정말 좋은데, 솔직히 나는 그 뭐 오토 홀드 이런 거 있잖아. 언덕에서 쓰는 거 이런 거. 이런 건 나는 필요 없던 것 같아. 그리고 부사에 이제 진짜 좋은 거, 그거. 그 엔진 브레이크 조절하는 거. 아, 그거 좋은 것 같아. 엔진 브레이크 조절하는 거, 그거는 정말, 지금 타는 차는 이게 닌숙이는 그게 없거든. 1000SX는 그게 없는데, 아, 부사는 그래서, 얘는 엔진 브레이크가 되게 세게 걸려. 근데 부사는 그걸 조절할 수가 있어, 엔진 브레이크를. 그래서 좋았고, 그 다음에 quickshift도 부사는 모드가 두 가지였잖아. 그래서 부사는 그 quickshift도 지금 타는 뭐 가와사키 다른 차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닌숙이보다 quickshift는 훨씬 좋은 것 같아. 스즈키 게. 아, 난 처음에 BMW 거 이제 quickshift를 처음 경험했었는데, 그걸 경험하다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경험하고 나서 실제 내 차가 된 거는 quickshift 달린 차는 부사가 처음이란 말이야. 근데 BMW quickshift를 생각하고 부사를 탔는데 좀 별로였는데, 와, 근데 이게 부사보다 더 별로네. <laughs> 하여튼 부사 quickshift 좋다. Quickshift 좋고 되게 부드러워. 그리고 부드러운 거보다 뭔가 진동이 없어, 진동이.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딱 올리면 뭔가 통 하는 그런 느낌이, 통이 아니라 약간 통 하는 느낌이 있는데, 부사는 그냥 RPM만 느껴질 때도 많아. 근데 당연히 quickshift라는 거는 고RPM에 쓰면 쓸수록 내가 보기에는 더 부드럽게 들어가더라고. 얘도 똑같아. 얘도 내가 보기에는 한 6000 이상은 써주면서 quickshift를 써야 그래도 그런 충격감이 덜하더라고. 근데 부사는 그 약간 낮은 RPM에서도 괜찮아. 그래서 부사가 그런 거 좋다. 그리고 이제 또 부사의 이제 장점은 많이 있는데, 하여튼 뭐 좋아. 부사 명차야. 지금 생각나는 건 그 정도. 그리고 이제 부사의 단점. 우선은 스탠드. 아, 스탠드 그거는 진짜 개선 안 되나 그거 정말? 스탠드 왜 개선 안 되는지 모르겠어. 나 부사 타다가 이거 타니까 정말 스탠드, 아, 진짜 그게 얼마나 불안했던 스탠드지 또 한 번 느껴. 그 스탠드 정말 개선해야 되고. 아, 내가 부사 타면서 쇼바가 한 번 나갔어. 아, 쇼바에 오일이 새더라고. 그래서 아니 뭐 내가 이 무거운 차에 그 브레이크를 당연히 많이 쓰겠지. 근데 아, 그거를 못 버틸 정도로 쇼바인 거야? 처음엔 그렇게 생각을 했어. 그래서 한번 쇼바가 한번 나갔는데, 아니 나간 게 아니라 그 오일이 새더라고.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 뭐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지. 아, 내가 뭐 내게 뭐 조금 내구성이 약했나 이상했나 이랬는데, 근데 오일이 또 샜어. 반대쪽 쇼바에서. 아, 그래서 아, 내 다른 뭐 많은 차를 타봤는데 특히 이제 비교가 되는 게 전에 타던 GGR이야. GGR은 그런 게 하나도 없었거든. 정말 GGR은 지금도 말하지만 잔고장 한 개도 없었어. 아, 그런 정말 명차야 GGR이. 내가 생각할 때 최고야, 최고. 하여튼 근데 쇼바가 두 번이나 터졌다. 그거는 이제 내가 느끼는 건 뭐야. 무게도 GGR이 더 많이 나가는데 난 브레이크도 GGR은 튜닝했었단 말이야. 그 브레이크를 더 많이 잡았겠지. 근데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운전자가 운전했는데 하야부사는 쇼바가 두 번이나 터졌다. 아, 그래서 쇼바 내구성이 내가 볼 때는 GGR보다는 약한 것 같아. 아, 한강 멋있어. 날씨 겁나 좋아 아주. 하여튼 그래. 하여튼 그거 있고 뭐 그러고 없어. 다 좋아 진짜. 부사. 명차야 명차. 아, 정말 부사를 보내기가 너무 아까웠어. 나한테 너무 잘 맞고, 지금도 이런 상황에서 얘는, 아, knee grip이 얘는 힘드네. Knee grip이 안 돼 얘는. 아, 그러니까 그런 게 있었다 부사는. 그런 단점이. 그거 말고는 뭐 단점 좋아. 단점이 없는 차가 어딨어. 다 단점이 있지. 근데 부사는 그 정도. 아, 그러고 열간 시동. 아, 열간 시동. 이게 시동을 꺼먹을 일이 거의 없긴 한데 그래도 어쩌다 꺼먹잖아. 특히 이제 막 오래 달리고 덥고 이럴 때 이제 시동을 꺼트리면 얘가 열간 시동이어서 시동이 안 걸려. 그래서 우리 동호회 사람들은 그 뭐야, 그거 배터리 그거 다는 보조 배터리 그것도 설치했는데 그거 설치하면 겨울에 세워놓을 때 방전된대. 그거 절대 설치하지 말래. 그래서 그거 설치하지 말고. 나도 그랬는데 열간 시동을 했을 때 대처 방법이 뭐냐면 킬 스위치를 꺼. 아니, 전원을, 열쇠를 끄지 말고 킬 스위치를 다 끈 다음에 한 3초 세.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다시 걸어. 안 걸려. 그럼 다시 끄고 킬 스위치 끄고 다시 3초. 하나, 둘, 셋 다시 걸어. 그런 식으로 하면 돼. 아, 근데 그게 어쩌다가 겁나 안 걸릴 때 있어. 그래도. 아무튼 그 열간시동. 열간시동은 좀, 이거 개선돼야 되고 또 왜 있는 걸까? 난 뭐 잘 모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열간시동의 이유에 대해서. 하여튼 그런 게 있어. 자, 그러고 그래서 아예 아쉽게 하야부사를 떠내보냈지. 정말 부사 타고 땅끝마을까지도 가고 아쉬운데 MR을 하나 또 보내줬어. <laughs> 아, 근데 얘도 재밌어, 지숙이도. 새로운 장르야. 맨날 숙이면서 타다가 이렇게 타니까 또 얘 맛에 재미가 또 있네. 역시 기변은 해야 돼. 맨날 똑같은 것만 타는 거는 재미없어. <laughs> 아, 여기는 바람이 오늘 많이 부네.